좌식 생활을 즐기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체어클럽 이편한 블랙프레임 접이식 듀얼 좌식의자. 이 제품은 두 명이 나란히 앉을 수 있는 넓은 좌석 구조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에 최적입니다.
Artlist.io.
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블랙 프레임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. 인체공학적 등받이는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를 편안하게 지지해주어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부드러운 감촉과 안정적인 내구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좌식 테이블과의 조화로움은 그야말로 완벽합니다. 지금 바로 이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